콜로라도의 한 유학생이 작은 라면 한 봉지로 온 캠퍼스를 뒤흔들었습니다. 얼어붙은 뼛속까지 뜨거운 국물이 퍼지자 아무도 예상치 못한 기적이 펼쳐지기 시작했는데요. 낯선 땅에서 한마디 입을 떼지 못했던 그녀가 어떻게 라면 하나로 수백 명의 마음을 녹이고 얼어붙은 편견을 깨부쉈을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과 감동의 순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콜로라도 대학교에 교환학생으로 다니고 있는 한윤아라고 합니다. 콜로라도 대학교 덴버 캠퍼스에 처음 도착했던 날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해요. 겨울 방학이 끝나고 1월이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차가운 바람이 제 얼굴을 따끔하게 때리는 것 같았어요. 서울의 겨울도 춥지만 이 추위와는 전혀 달랐어요. 이곳의 찬바람은 제 패딩을 뚫고 뼛속까지 시린 느낌이었어요. 무거운 캐리어를 끌고 눈 덮인 캠퍼스를 가로질렀어요. 입김이 하얗게 나왔고 장갑을 껴도 손가락이 얼얼했어요. 발밑에서 눈이 바스락거리는 소리는 한국에서 듣던 것과 사뭇 달랐죠. 건물 앞에 서 있는 기숙사 건물은 하얀 탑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바로 2층으로 향했어요. 2층에 학생 라운지가 있어서 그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기로 했거든요. 생활비가 빠듯해서 아르바이트가 꼭 필요했어요. 학비는 부모님께서 넉넉히 내주셨지만 미국의 물가는 생각보다 훨씬 비쌌어요. 또 낯선 곳에서 친구를 사귈 기회가 될까 싶었죠. 건물 안으로 들어서니 따뜻한 공기가 파도처럼 밀려왔어요. 2층에서 문을 밀고 라운지에 들어섰어요. 낡은 소파 몇 개와 테이블이 마구 흩어져 있었어요. 몇몇 학생은 노트북을 두드리거나 두꺼운 책을 읽고 있었어요. 제가 들어갔는데도 아무도 고개를 들지 않았어요. 라운지는 따뜻했지만 어쩐지 차갑게 느껴졌어요. 난방은 잘 되고 있었지만 분위기가 별로 친근하지 않았거든요. 벽은 칙칙한 베이지색이었고 형광등 불빛은 모든 것을 창백하게 만들었어요. 카운터가 있는 주방 공간으로 걸어가서 가방을 내려놓았어요. 여기서 과자랑 음료를 손님들에게 나눠줄 예정이었어요. 가방을 풀고 크래커랑 칩, 커피 종이컵을 꺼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작은 종이 상자였어요. 그 안에는 제가 한국에서 공수한 매운 김치 사발면 10봉지가 들어있었어요. 첫날 카운터 뒤에서 학생들을 지켜봤어요. 가끔 호기심 어린 시선이 제게로 왔어요. 새로운 아시아 학생 어느 나라에서 왔을까 하는 속삭임도 들렸어요. 누군가는 제 라면 봉지를 가리키며 이상한 외국 음식이라고 농담했죠. 그럴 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콕콕 찔리는 것 같았어요. 제 음식을 맛보게 해주고 싶었지만 긴장하면 영어가 더 서툴러지더라고요. 첫날 일이 끝날 때쯤 발은 아프고 웃음도 어색해졌어요. 라면 봉지를 다시 가방에 넣고 기숙사로 걸어갔어요.
바깥의 차가운 바람이 다시 제 볼을 얼렸어요. 다음 날 한참 일을 하고 있는데 카운터 뒤에 놓인 전화기가 땡 하고 울렸어요. 안녕, 한윤아 씨 맞아요? 저는 학생회 부회장 릭 마르티네즈예요. 목소리는 친절하고 에너지가 넘쳤어요. 릭 마르티네즈 씨에 대해 다른 학생들한테서 들어본 적이 있었어요. 캠퍼스에서 가장 큰 행사들을 기획하는 인기 있는 사람이었어요. 재미있는 소문을 들었는데 한윤아 씨가 정말 특별한 한국 라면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학생들 사이에서 빨간 봉지를 든 모습을 본 사람도 있고요. 저는 카운터 아래에 놓인 라면 상자를 내려다봤어요. 이곳에서는 소문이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퍼졌을까요? 여기 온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이미 제 음식을 이야기하고 있다니 믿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말인데요. 오늘 오후쯤 라운지에 작은 라면데이 부스를 차려보는 게 어떨까 해서요. 학생들이 새로운 걸 맛볼 기회가 있으면 좋겠어요. 문화 교류라고 생각해 보세요. 밖이 너무 추워서 따뜻한 게 절실할 테고요. 저는 라면 봉지들을 바라봤어요. 기쁘기도 하고 한편으론 두려웠어요. 학생들이 맛보고 싫어해서 인상을 찌푸리면 어떡하죠? 너무 매워서 못 먹는다고 하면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제가 한국 음식을 특별하다고 보여줄 기회가 될지도 몰라요. 좋아요 하고 천천히 대답했어요. 오늘 오후 4시쯤 어때요? 대부분 학생이 공부하다가 그때쯤 쉬러 오거든요. 다음 1시간 동안 저는 부스를 준비했어요. 창가 옆 구석이 햇빛도 잘 들고 따뜻해 보여서 창가 근처에 접이식 테이블을 꺼내어 세팅했어요. 그 다음 판지에 표지판을 만들었어요. 마커로 무료 한국 라면 매콤한 한 그릇으로 따뜻하게 라고 멋지게 썼어요. 뜨거운 김이 나는 국그릇 그림도 그리고 별 모양을 여기저기 그려서 귀엽고 환하게 보이게 했어요. 준비하는 동안 저는 서울에 계신 엄마가 떠올랐어요. 엄마는 저에게 음식은 친구를 사귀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늘 말씀하셨어요. 엄마 말씀이 맞길 저는 마음속으로 빌었어요. 오후 4시가 되었어요. 저는 부스 뒤에 서서 면블록과 스프 봉지를 따로 담은 그릇 두 개를 테이블 위에 놓았어요. 주전자는 보글보글 끓고 있었고 표지판은 테이블 앞에 붙여두었어요. 그런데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학생들이 제 부스를 스쳐 지나가며 호기심 어린 눈길을 주긴 했지만 대다수는 자리에 앉거나 다른 곳으로 걸음을 옮겼어요. 학생들이 정말로 이색적인 음식을 원하지 않는 걸까요? 마르티네즈 씨가 말한 관심이 잘못된 건 아닐까요? 그때 할머니가 하시던 말이 떠올랐어요. 첫 맛은 코로 느끼는 법이라고. 음식 냄새가 사람을 끌어당길 수 있다는 말씀이었죠. 저는 바로 컵 하나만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라면 냄새로 학생들을 유혹해 보자고 결심했어요.
뜨거운 물을 라면과 함께 종이컵에 부었어요. 순식간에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면서 매콤한 김치향이 퍼져나갔어요. 그 향기가 라운지 구석구석을 채우자 학생들이 책상에서 고개를 들고 제 부스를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한 남학생과 눈이 마주쳤어요. 수학책을 잔뜩 펼쳐놓은 채 혼자 앉아있던 친구였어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끓는 컵을 살짝 들어 보였어요. 그는 망설이다가도 호기심에 이끌려 조금씩 다가왔어요. 안녕하세요. 그가 테이블에 다다르자 조심스럽고 약간 긴장된 목소리로 인사했어요. 저는 저스틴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유나예요. 자신 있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한국 라면 한번 드셔보실래요? 저스틴 씨는 컵을 입에 살짝 가져다 대고 조심스럽게 한 모금을 마셨어요. 와, 그가 컵을 살짝 내리며 말했어요. 정말 맛있네요. 매콤한데 살짝 시큼하기도 하고 뭔가 또 다른 맛도 있는 것 같아요. 그건 김치 맛이에요. 제가 신이 난 듯 설명했어요. 발효된 배추로 만들거든요. 추운 날씨에 딱이네요. 그가 말했어요. 옆 소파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우리를 유심히 지켜보기 시작했어요. 갈색 곱슬머리를 한 여학생이 소파에서 일어나 다가왔어요. 학생회 카페에서 아르바이트하는 미아 씨였어요. 아까 커피 만드는 모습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무엇을 드시나요? 미아 씨가 호기심 가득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한국 라면이에요. 저스틴 씨가 컵을 치켜들며 대답했어요. 저는 자신감이 생겨서 재빨리 또 한 컵을 준비했어요. 전기주전자에서 김이 피어오르며 익숙한 향이 라운지를 가득 채웠어요. 미아 씨는 컵을 받아들고 하고 식히더니 말했어요. 새로운 음식 맛보는 거 정말 좋아해요. 그녀가 라면을 맛보자 반응이 더 대단했어요. 세상에, 미아 씨가 손등으로 입가를 살짝 닦으며 말했어요. 정말 대박이에요. 시큼한 국물 같은데 훨씬 풍부하고 깊은 맛이 있어요. 정말요? 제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물었어요. 미아 씨가 단호하게 답했어요. 맵기는 딱 입술이 얼얼할 정도인데 화끈하게 아프진 않고요. 그리고 미묘하게 깊은 맛이 설명하기 힘들지만 훌륭해요. 그게 발효 맛이에요. 제가 설명했어요. 한국에서는 채소를 발효시켜서 복합적인 맛을 만들거든요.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그 과정이 음식 맛을 더 풍부하게 해줘요. 다른 학생들도 우리 주변에 모여들었어요. 학생들의 반응도 가지각색이었어요. 매운맛을 좋아하는 친구는 2잔 주세요 라고 했고, 너무 강하다고 느끼는 친구도 있지만 새로운 걸 맛볼 기회 고마워요 라고 말했어요. 어떤 여학생은 할머니가 끓여주시던 국물 맛이랑 비슷해요 라고 감상도 전했어요. 하지만 가장 신나는 건 라운지 분위기가 바뀐 거였어요.
전에는 다들 혼자 앉아 조용히 공부했는데 이제는 라면 테이블 주위에 모여 서로 맛을 얘기하며 웃고 있었어요. 저스틴 씨는 가장 오래 남아 있었어요. 이런 맛은 처음이에요. 제가 사는 듀랑고에선 한국 음식 구하기가 어려워서요. 오후가 깊어갈수록 저는 네 봉지에 라면을 쓰고 컵도 거의 다 써버렸어요. 학생들을 모으고 문화에 대한 호기심을 심어주고 한국 음식이 낯설거나 무서운 게 아니라 맛있고 든든하다는 걸 보여주었어요. 월요일 아침이 밝았어요. 저는 라운지 카운터 뒤에서 커피 용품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문이 확 열리면서 마르티네즈 씨가 환한 표정으로 들어왔어요. 유나 씨. 하고는 노랗고 눈에 띄는 전단지를 휘두르며 외쳤어요. 이번 토요일에 겨울축제가 열려요. 릭 씨가 전단지를 제 앞에 보여주며 말했어요. 이번 학기 최대 이벤트예요. 핫초코 게임, 음악, 공예까지 캠퍼스 전체가 나와서 즐기는 축제죠. 정말 멋지네요. 제가 말했지만 왜 그가 저한테 이 소식을 전하는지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제일 좋은 소식은 이거예요. 릭 씨가 반짝이는 눈으로 말을 이었어요. 학생회에서 유나 씨를 축제장에 라면 데이 부스로 초대하고 싶대요. 라운지가 아니라 메인 행사구역에 모두가 다 볼 수 있는 곳에서요. 밖이요? 밖은 그렇게 춥던데요. 바로 그게 완벽한 이유예요. 릭 씨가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사람들이 얼어붙었을 때 따뜻한 게 필요하잖아요. 며칠 전 라운지 안에서 했던 작은 이벤트가 떠올랐어요. 그때는 따뜻한 실내였고 몇몇 학생만 왔었는데 이번에는 눈밭 한가운데서 수백 명의 지나가는 사람 앞에서 해야 했어요. 수십 개 부스와 수백 명 사람들 사이에 제 작은 라면 트럭이 당당히 서 있어야 했어요. 릭 씨가 떠난 뒤 저는 그날 내내 그의 제안을 곱씹었어요. 쉬는 시간마다 캠퍼스를 걸으며 페스티벌 현장을 상상해 보았어요. 메인 광장은 이미 눈으로 덮여 있었고 관계자들이 부스 전기 연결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저녁에는 서울에 있는 엄마께 전화를 걸었어요. 어때 기분이? 엄마가 물었어요. 무서워요. 제가 솔직히 고백했어요. 모두 앞에서 실패하면 어떡하죠? 어렸을 때 피아노 레슨 그만두고 싶어 했을 때 기억나니? 엄마가 물으셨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엄마가 두려움은 잘하고 싶다는 뜻이라고 하셨죠. 무서웠지만 해냈어요. 박수도 받았고요. 사람들이 박수친 건 내가 아름다운 음악을 나눠줬기 때문이란다. 이번에도 음식으로 그 마음을 나누는 거야. 엄마와 통화한 뒤 저는 한층 용감해졌어요. 축제 부스 제안을 수락하기로 결심했어요.
다음 며칠은 정신없이 준비했어요. 릭씨가 도와줘서 매운 김치 사발면뿐 아니라 해물라면, 야채라면 등 20봉지를 주문했어요. 보온 용기, 컵 수백 개, 플라스틱 숟가락, 냅킨도 잔뜩 준비했죠. 금요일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잘못될 수많은 상황이 떠올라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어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사람들이 안 나오면 어떡하지? 대량으로 끓인 라면 맛은 괜찮을까? 간판이나 내 발음 때문에 놀림받으면 어떡하지? 하지만 잘 될 일도 떠올렸어요. 더 많은 이들에게 한국 문화를 알릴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새로운 친구를 사귈 수도 있고, 추운 날 따뜻함을 나눠줄 수도 있잖아요. 새벽 6시에 일어나 기숙사 창밖을 보니 눈이 가볍게 내려 캠퍼스가 순백으로 변해 있었어요. 기온은 화씨 15도 섭씨 영하 9도라고 했어요. 분명 따뜻한 게 간절할 날씨였죠. 아침 8시에 페스티벌 설치 현장에 도착했어요. 관계자들이 이미 테이블과 의자를 세우고 있었고 제 부스 자리에는 테이프 표식이 붙어 있었어요. 준비물도 제때 도착해 있었고요. 저는 1시간 동안 테이블을 정리하고 라면 봉지를 가지런히 늘어놓았어요. 오전 10시에 드디어 축제가 시작되었어요. 저는 부스 뒤에서 눈 덮인 광장을 걸어 다니는 첫 방문객들을 지켜봤어요. 어린 자녀를 데려온 가족, 단체로 온 대학생들, 두꺼운 코트를 입은 노부부까지 모두가 추위 속에서도 재미를 찾으려 모여들었어요. 처음에는 대부분 부스를 스쳐 지나갔어요. 익숙한 핫초코, 갓 구운 도넛, 따뜻한 사과 사이다 앞으로 사람들이 몰렸어요. 마음이 조금 가라앉았어요. 그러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젊은 커플이 제 간판을 보고 멈춰섰어요. 서로를 바라보고 어깨를 으쓱하더니 제 쪽으로 걸어왔어요. 한국 라면은 처음인데 어떤 맛일까요? 여성이 물었어요. 저는 젊은 커플에게 말했어요. 매콤하고 든든해서 오늘 같은 날에 딱이죠. 저는 매운 김치 사발면 2컵을 신속하게 준비했어요. 추운 바깥 공기 속에서 뜨거운 물이 김을 모락모락 피우고 매콤한 향이 더 강하게 퍼지는 것 같았어요. 남자분이 먼저 한 모금을 조심스럽게 마셨고 눈이 커지며 감탄했어요. 와, 정말 대단해요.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따뜻해지는 기분이에요. 그녀도 자신의 컵을 맛보고는 즐거운 소리를 냈어요. 이건 핫초코보다 훨씬 나아요. 달콤하기만 한 게 아니라 배도 든든하고요. 그 소식은 순식간에 퍼졌어요. 정오가 되자 끊임없이 사람들이 제 부스 앞에 줄을 섰어요. 대학생들은 수업 사이사이 달려왔고 아이를 데리고 온 가족들도 처음 보는 음식이라며 호기심을 드러냈어요. 심지어 교수님들까지 걸음을 멈추고 궁금해하셨죠. 한 잔 한 잔씩 나눠줄 때마다 작은 승리를 맛보는 기분이었어요.
학생들이 진한 매콤한 국물을 맛보고 얼굴이 환해지는 걸 보며 뿌듯했어요. 어떤 분들은 한국에 대해, 라면 만드는 법에 대해, 또 어떤 한국 음식을 더 먹어보면 좋을지 질문했어요. 저는 컵 하나씩 나눠주며 문화대사처럼 제 고향을 소개했어요. 그런데 오후 1시쯤 심각한 문제가 생겼어요. 라면이 다 떨어져 가고 있었어요. 처음에 20봉지를 준비했는데 줄이 계속 이어져서 금방 소진될 것 같았어요. 남은 봉지는 3개뿐인데 축제는 오후 5시까지 계속돼야 했어요. 여전히 호기심 어린 사람들이 계속 제 부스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이대로면 15분도 안 돼서 완전히 바닥이 날 거예요. 막 매진 간판을 걸려고 하는 순간 익숙한 목소리가 제 이름을 불렀어요. 유나 씨, 어떻게 돼가요? 돌아보니 마르티네즈 씨가 차키를 들고 달려오고 있었어요. 마르티네즈 씨, 큰일이에요. 라면이 거의 다 떨어졌고 축제는 아직 한참 남았어요. 문제 없어요. 마르티네즈 씨가 벌써 휴대폰을 꺼내 들었어요. 여기서 40분 떨어진 곳에 아시안 마트가 있어요. 너무 멀어요. 제가 걱정하며 말했어요. 릭 씨가 씩 웃으며 말했어요. 이 부스가 축제에서 제일 잘 나가고 있어요. 저는 그가 눈길을 조심하며 캠퍼스 주차장을 빠져나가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릭 씨가 떠난 사이 저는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부스를 닫고 모두를 실망시킬 것인가, 남은 한 봉지를 최대한 나눠줄 것인가. 저는 최대한 나눠주기로 했어요. 남은 라면을 조금씩 줄이고 물을 더 부어 국물을 연하게 만드는 방법을 택했어요. 사람들은 뜻밖에도 이해해 주었어요. 이게 더 맛이 은은해서 좋아요라거나 릭 씨 돌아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라고 말해 주었어요. 기다리는 동안 제 부스 주변에는 뜻밖의 공동체가 형성되었어요. 줄 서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인도에서 온 분이 할머니가 쓰시던 향신료 이야기를 들려주고 이탈리아 분이 파스타 소스 비법을 설명했어요. 미국 남부 출신 할머니는 가장 맛있는 콘브레드 만드는 법을 나눠주셨죠. 제 작은 라면 부스가 다양한 배경의 미식가들을 모으는 장소가 된 거예요. 어느덧 시간이 흘러 릭 씨의 차가 캠퍼스로 돌아오는 모습이 보였어요. 세 봉지 가득 쇼핑백을 들고 달려오는 그를 보자 군중이 환호했어요. 저도 재빠르게 본래 레시피대로 라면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축제 현장에 활기가 다시 넘쳤어요. 오후 내내 꿈만 같은 시간이 이어졌어요. 학생들은 카메라로 라면과 함께 사진을 찍고 붉어진 볼을 매만지며 행복해했어요. 캠퍼스 신문사 기자가 와서 라면을 나눠주는 제 모습을 사진으로 담았어요. 학생회장 엘리자베스 챈들러 씨도 라면 부스를 들렀어요.
그녀는 매운 해물라면을 맛보고 정말 훌륭해요라고 극찬했어요. 이번 축제 최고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예요. 그녀가 말했어요. 축제가 마무리될 무렵 저는 빈 봉지 개수를 세었어요. 하루 동안 100잔 이상을 나눠줬더라고요. 그만큼 많은 분이 제 부스에서 처음으로 한국 음식을 맛보았죠. 하지만 숫자보다 중요한 건 제가 만든 인연이었어요. 음식과 문화, 그리고 고향을 떠난 경험에 대해 수십 번 대화했어요. 새로운 맛을 발견하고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하는 모습을 보는 게 정말 뿌듯했어요. 어둑해진 광장에서 짐을 챙기며 학생들이 계속 감사를 전했어요. 어떤 친구는 한국 라면 어디서 살 수 있냐고, 또 어떤 친구는 다음에도 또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저스틴 씨가 제 테이블을 접을 때쯤 다가왔어요. 스터디 그룹 전체를 데려왔어요. 그가 뒤에 3명의 친구를 데리고 말했어요. 이번 주 내내 소문 듣고 온 한국 라면이라고요. 비록 축제는 끝났지만 저는 마지막 한 번 더 라면을 만들었어요. 저는 따뜻한 라면을 나눠주며 정말 특별한 하루를 완성했어요. 축제 후 토요일 밤에 라운지에 돌아왔을 때 뭔가 달라진 기분이 들었어요. 예전 그대로 낡은 소파가 있고 위에서는 형광등이 윙윙거리며 빛을 뿜었고 칙칙한 베이지색 벽도 그대로였어요. 그런데 뭔가 달라졌죠. 아마도 제가 달라진 것 같았어요. 저는 카운터 뒤에 앉아 축제 때 남은 물품을 정리했어요. 종일 밖에서 돌아다니느라 손이 아직도 시려웠고 8시간 동안 서 있었더니 발도 아팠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처음 콜로라도에 왔을 때와는 달리 따뜻하고 가득 찬 느낌이었어요. 오늘 아침만 해도 낯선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준다는 생각에 겁에 질렸는데 이제는 100명이 넘는 새 친구들을 얻은 기분이었어요. 저는 전과 다른 방식으로 대화의 중심에 있었어요. 한국 이야기를 묻는 친구도 많았고 가족 이야기를 해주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저는 휴대폰을 꺼내 서울에 계신 엄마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축제 정말 대단했어요. 100명 넘게 라면을 드셨고 모두 좋아했어요. 드디어 이곳이 제 집 같아요. 엄마의 답장이 거의 곧바로 왔어요. 정말 자랑스러워 사랑하는 딸아. 우리 집 한 조각을 새 친구들과 나눴구나. 그건 큰 용기와 다정함이 필요한 일이란다. 기숙사 방으로 돌아가는 길, 일주일 전과는 달리 복도가 외롭지 않았어요. 내일이면 학생들이 이름을 불러주겠죠. 다음 달에는 또 다른 음식 이벤트를 준비할 테고요. 방에 돌아와 책상 위에 남은 라면을 바라보았어요. 더 이상 단순한 고향의 맛이 아니었어요. 우정과 이해와 따뜻함으로 쌓은 새로운 집의 기둥이 되었어요. 잠들기 전에 저 자신에게 약속했어요. 제가 사랑하는 것을 나누는 힘을 절대 잊지 않겠다고.
음식이든 이야기든 전통이든 다정함이든 주는 순간 더 큰 기쁨으로 돌아온다는 걸 배웠으니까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